극락세계의 모습 두 번째. 또 사리불이여, 극락국토에는 일곱 가지 보배로 된 연못이 있는데 여덟 가지 공덕을 갖춘 물이 가득 차 있고 연못 바닥에는 순금 모래가 깔려 있으며 사방으로 난 계단과 길은 금, 은, 유리, 파려로 이루어져 있고 위에 있는 누각에도 금, 은, 유리, 파려, 착어, 적주, 만호의 일곱 가지 보석으로 장엄되고 꾸며져 있느니라. 연못 안에는 수레바퀴만큼 큰 연꽃이 피어 있어 푸른 연꽃에서는 푸른 빛이, 노란 연꽃에서는 노란 빛이, 붉은 연꽃에서는 붉은 빛이, 흰 연꽃에서는 흰 빛이 나 미묘하게 생긴 꽃들이 모두 향기롭고 깨끗하니라.